여호수아 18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에 회막을 세웠으며 그 땅은 그들 앞에서 돌아와 정복되었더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 기업의 분배를 받지 못한 자가 아직도 7지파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너희는 각 지파에 세 사람씩 선정하라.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은 일어나서 그 땅에 두루 다니며 그들의 기업에 따라 그 땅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 그들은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나누되 유다는 남쪽 자기 지역에 있고 요셉은 족속은 북쪽에 있는 그들의 지역에 있으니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그려서 이곳 내게로 가져오라. 그러면 내가 여기서 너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으리라. 레위 사람은 너희 중에서 분깃이 없나니 여호와의 제사장 직분이 그들의 기업이 됨이며 갓과 르우벤과 므낫세 반지파는 요단 저편 동쪽에서 이미 기업을 받았나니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이니라 하더라. 그 사람들이 일어나 떠나니 여호수아가 그 땅을 그리러 가는 사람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그 땅을 두루 다니며 그것을 그려 가지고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여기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너희를 위하여 제비를 뽑으리라 하니 그 사람들이 가서 그 땅을 두루 다니며 성읍들을 따라서 일곱 부분으로 책에 그려서 실로 진영에 돌아와 여호수아에게 나오니 여호수아가 그들을 위하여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고 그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의 분파대로 그 땅을 분배하였더라. 아멘. 오늘 여호수아 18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말씀 제목, 땅을 그려 가지고 오라 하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어린 시절 미술 시간이었습니다. 그날은 도화지에다가 장래 자기의 꿈을 그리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선생님께서 너희들이 원하는 장래의 꿈, 장래의 모습을 그려보라 숙제를 냈습니다. 많은 아이들이 한 시간 동안 열심히 크레파스를 가지고 장래의 모습을 그렸습니다. 어떤 사람은 우주선을 타고 우주를 향해 날아가는 그런 모습을 그리고 어떤 사람은 또 과학자, 또 선생님이 되고 싶은 사람은 선생님의 모습이 된 자기 모습을 그리곤 했습니다.
저도 그때 분명히 어떤 모습을 그리고는 했는데 어떤 모습을 그렸는지는 잘 기억이 나질 않습니다. 그런데 저뿐만이 아니겠죠. 갑자기 선생님께서 장래 미래의 모습을 그려보라 했기 때문에 그냥 자기들 감동이 오는 대로 그렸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자신들의 일생의 꿈과 목표가 되어서 또 노력하지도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쨌든 당시에는 그날의 과제였기 때문에 열심히 그렸지만 지금 현재 되돌이켜보면 어떤 모습을 그렸는지 잘 기억이 나질 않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어려서부터 혹은 아니면 뜻을 정한 나이에서부터 자신의 미래의 꿈을, 미래의 모습을 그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훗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나서 자신이 그렸던 그 모습 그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과연 얼마나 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참 쉽지 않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자신의 미래에 대한 아니면 자신의 삶에 대한 큰 그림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들을 이루고 살아가는 사람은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설령 이룬다 할지라도 그것이 본인에게 유익이 되거나 내가 살아가는 시대, 세상 속에 유익이 되는 것 또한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꿈을 그릴 수 있어야 합니다. 좋은 꿈을 그리고 그것들을 성취하고 이룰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그 여호수아가 가나안 전쟁 한 가운데서 한 가지 명령을 내립니다. 아직까지 땅을 얻지 못한 사람들을 불러 모으게 되죠. 그리고 나서 그들에게 각 지파별로 3명씩 대표를 뽑으라 말합니다. 그리고 말을 하죠. 너희들이 가고 싶은 땅으로 가라. 그리고 그곳에서 그 땅을 그림으로 그려 가지고 오라 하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꿈이었다기보다는 하나님의 꿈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가나안 땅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한 장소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시작하고 이루기 위해서 선택하신 그 물리적인 공간, 눈에 보이는 장소가 바로 가나안 땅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가나안 땅을 가서 그림을 그린다라는 것은 자신들의 꿈만이 아닙니다. 그 하나님의 꿈을 그리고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꿈을 그려가지고 여호수아에게 돌아오면 여호수아가 그것을 실로에서 제비 뽑으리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결국에 그 제비 뽑은 대로 그 땅을 분배받고 분배받은 땅을 향해서 나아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들 가운데 과연 얼마가, 몇 지파가 그 그린 땅을 그대로 얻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부는 얻고 일부는 얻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사실 이들은 한번 이미 실패했던 사람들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호수아 18장의 이야기는 사실 어디에서 시작된 것인가 하면 민수기 14장에서 시작한 것입니다. 민수기 14장 4절에서 10절까지를 보면 그 모세가 요단강이 건너오기 전에, 건너오기 훨씬 전이죠. 가데스 바네아입니다. 요단강 건너오기 훨씬 전에 이스라엘 가나안 땅 남방 지역, 네겝 지역입니다. 그곳에서 이제 각 지파별로 두 명씩 뽑아서 사람들을 파송하게 됩니다. 그때에 그 땅을 정탐해 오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땅을 정탐해 온다라는 것은 그냥 그 땅의 지형 지물을 잘 익히고 돌아오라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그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을 그려가지고 오라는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미 여호수아는 갈렙과 함께 더불어서 그 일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에 그 땅을 그림 그려가지고 돌아온 사람 가운데서 유일하게 그 땅을 얻은 사람들은 누군가 하면은 바로 갈렙이었고 그 다음에 여호수아였던 것입니다. 이 둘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많은 사람들은 다 실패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출애굽 2세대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고 오늘의 현실에 이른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들을 살펴보면 그림을 그리되 그것을 온전하게 성취해낸 사람 매우 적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떻게 꿈을 그리고 그 그린 꿈을 이룰 것인가 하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문제일 것입니다. 오늘 이제 수능을 치르는 자녀들이 있고 또 수능을 통해서 자신의 꿈을 그리고 이루려고 하는 그런 자녀들도 있을 것입니다. 분명 확실한 것은 어떤 사람은 그린 대로 얻을 것이고 어떤 사람은 그 이상으로 얻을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간혹 자신이 그린 것보다 덜한 그런 성적을 거둘 수도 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자녀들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이 내가 꿈을 그린 대로 얻고 그 위에 더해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되기를 먼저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꿈을 그려서 과연 어떻게 그것을 우리 삶 가운데서 이룰 것이냐. 근데 본문에서 우리에게 몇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꿈을 그려야 합니다. 그림을 그릴 때 지금은 모르겠지만 과거에는 크레파스 아니면 크레용을 가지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꿈을 그리는 데 있어서 그 도구도 매우 중요하다 하는 것이죠. 근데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말했고 또 여호수아가 또 여러 많은 지파들에게 말을 했습니다. 그려가지고 오라 하는데 그 무엇을 가지고 그 그림을 그려야 하겠습니까? 꿈을 그리는 근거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여호수아하고 갈렙이 예전에 담대하게 말하자면 지금으로부터 한 40여 년 전에 오늘 말씀이 기록된 그 시점입니다. 거기 45년, 길게 잡아서 45년 전에 그들이 가나안 땅을 그렸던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리하라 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갈렙의 말 가운데 아주 유명한 말이 있죠. 그들이 비록 크고 견고한 성읍에 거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가 그 땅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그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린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땅이 우리의 영토가 될 것이다. 나와 나의 자녀들이 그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라고 선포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는 갈렙이나 여호수아나 그 땅을 그리되 무엇으로 그렸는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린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그러하기 때문에 비록 눈에 보이는 현실은 그렇지 않은 것 같아 보이지만 능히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여호수아가 아직까지 땅을 분배받지 못한 사람들을 또 다시 땅을 파송하고 보냅니다. 왜 그런가 하면 여호수아의 마음속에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땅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업으로 분배하신 땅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왜 그 땅을 얻으러 가기에 머뭇거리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면 이미 받은 것이나 다를 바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말하는 것은 바로 그것입니다. 그 땅을 그려라. 그려갖고 오는데 다른 것으로 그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해서 그 땅을 그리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주신 꿈을 내 삶에 도화지에 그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성취하고 이룰 수 있어야 합니다. 근데 어떻게 해서 우리가 그 꿈을 그리고 성취하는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땅을 그려야 합니다. 내 눈에 보기에 내 상황과 조건을 보면 도저히 가능할 것 같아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머뭇거리고 있었던 것이죠. 여호수아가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분배하신 땅이고 유업으로 받은 땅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말씀을 의지해서 그 땅을 그리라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삶 속에 우리 인생을 그리고 그 안에 색깔을 채색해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기가 원하는 칼라, 또 자기가 원하는 형태의 그림을 그릴 수가 있죠. 그런데 어떤 꿈이 이루어지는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이면 이루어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림을 그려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채워 넣을 때에 그 그려진 그림이 우리 삶 가운데 현실과 능력이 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그 모든 삶의 영역 가운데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꿈을 꾸고 그리되 하나님 말씀으로 꿈을 그리고 또 성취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기억할 것은 온전한 충성입니다. 온전한 충성으로 그 색깔을 입혀야 합니다. 그림을 그리되 어떤 사람은 대충대충 막 그리죠. 그리고 어떤 사람은 밑그림에 딱 맞게 열심히 색을 꼼꼼하게 그려넣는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주신 그림들, 밑그림을 성실하고 충성되게 색깔을 입히고 칠을 해내야 합니다. 그런데 그 인생에서도 마찬가지죠. 인생에 있어서도 우리가 어떻게 그 그림을 완성할 것인가 하면 충성되게 해내야 합니다. 충성이라는 것은 바로 이것이죠. 삶의 여건이 좋을 때나 좋지 않을 때나, 또 내 눈에 가능해 보이거나 불가능해 보이거나 어찌됐든 주께서 하라 하셨으므로 그 일의 성공과 실패를 떠나서, 예측을 떠나서 하나님이 하라 하신 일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충성이고 우리 삶의 색깔은 바로 그 충성의 색깔이어야 합니다. 여호수아가 그 자손들에게 말하죠. 그림을 그려갖고 오라. 그리고 가라. 그것이 너희들의 힘으로 얻을 수 있든 없든지 간에 그 땅을 향해 나아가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충성됨입니다. 충성됨인 것입니다. 성공과 실패, 열매는 누가 결정하느냐? 바로 주께서 결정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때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보이신 곳으로 향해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삶이어야 합니다. 바로 그런 그 충성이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 나라의 큰 그림을 완성해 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시간이 다른 때에 비해서 조금 늦었죠. 제가 한 4분 정도 늦게 시작한 것 같은데요. 우리 집 강아지 이야기 한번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집 강아지를, 저희 집 강아지를 키운 지 한 4년 가까이 돼가는 것 같은데요. 이제 그 수술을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수술을 하고 나서 마취가 풀리고 회복되는 과정 가운데 얼마나 강아지가 힘들겠습니까? 그래서 수술을 하고 나서 힘이 없고 몸이 아프니까 일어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누운 상태로 강아지가 소변을 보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런 몸으로 있다가 제가 저녁에 집에 들어가니까 몸을 최대한 고통스럽게 비틀거리면서도 일어나는 것입니다. 완전히 일어나지 못하고 앞에는 누운 채 뒤 꼬리 궁둥이만 들고 나서 꼬리를 살랑살랑 흔드는 것입니다. 근데 그 모습이 한편으로 애잔하면서도 충성이라는 것이 바로 이것일 수 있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내 삶의 상황, 수술을 하고 너무 힘들어서 고통스럽고 괴로운 상황 가운데 있었는데 여전히 그 마음이 자신의 주인을 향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주인이 집으로 돌아올 때 최대한 내가 있어야 할 자리로 일어나서 환영하는 그런 모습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때로 그런 모습들이 우리에게 많은 감동을 주기도 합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일을 이루신다라는 것은 우리 입장에선 대단히 클지 모르겠지만 하나님 입장에서 볼 때 너무나 작고 사소한 그런 일이죠. 온 우주를 창조하시고 품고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 보실 때 인생이라는 것이 얼마나 작고 보잘것없어 보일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삶 가운데서 나에게 주신 것, 나에게 하라하신, 원하시는 그 일을 내가 온전하게 할 수 없다 할지라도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충성하는 그 모습은 충분하게 우주보다 크신 하나님 마음에 감동을 주기에 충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어떤 계획과 꿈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이루시기 원하십니다. 여호수아나 갈렙, 그리고 훗날 여호수아가 보냈던 여러 많은 사람들이 그린 그림이지만 그것은 사실 하나님 마음속에 있었던 그림이었던 것입니다. 오늘날도 우리를 통해 이루기 원하시는 그 하나님 나라가 있고 하나님의 꿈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들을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안에서 또 충성이라는 색깔로 입혀내고 잘 완성해 나갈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삶이 그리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자녀들이 또 그렇게 주 앞에 충성된 그런 사람이 되어서 믿음의 2대, 3대, 4대를 흘러내려가면서 이 땅에 또 하나님께서 세우신 모든 곳에서 그 나라를 온전하게 잘 그려내고 완성해가는 그 믿음의 자녀들로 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